오늘은 부채꼴 배우기 전에 원에 대해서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던 그 개념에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조금 배울 거예요. 원주율 나와요. 원주율을요. 초등 버전에서는 뭐였어요?
3.14.
3.14 이렇게 약식으로 했어. 또는 뭐 원주율 한 다음에 원주율 이래가지고 얘는 5라고 치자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 그지? 원주율이 10이라고 치자 막 이러잖아. 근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 우리는 중학생이 되어서 얘를요 기호화했습니다. 파이라고 부릅니다. 파이. 그래서 배고프다고 먹으면 안 돼요. 파이요. 하나, 둘, 셋. 살짝 꺾어. 다시 피읍하고 비슷하게 생겼지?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얘가 이제 원주율을 대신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 초등학교 6학년 때 두 가지를 배웠어. 원의 넓이 공식하고 원의 둘레 공식을 배웠단 말이야. 그거를 이제 중학교에서는 어떻게 배우느냐? 공식을 2 파이 R이라고 배워. 자, R은요, 반지름을 R이라고 표현해요. 반지름을 이제는 반지름 이렇게 한국말로 안 써요. 반지름은 이렇게 표현해요. 그리고 원의 넓이는요, 기억나요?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
곱하기 3.14였죠? 그걸 그대로 써봐. 반지름이 얘고 3.14 얘라고 했잖아? 자, 그렇지!
R R 파이.
그렇지, 잘했어. 이거잖아. 자, 그러면 우리 중학교 1학년 1학기 때 배웠던 그 버전대로 하면은 똑같은 게 두 번 곱해졌으니까 이거는 뭐라고 할 수 있어?
R 제곱.
R의 제곱이죠. 맞죠? R의 제곱. 근데 지름은 따로 이제 그 나타내는 게 없어요. R의 제곱이죠? 소문자 R이어야 돼. 이거 대문자 R로 쓰면 안 돼. 소문자 R의 제곱이야. 근데 곱하기로만 연결되어 있으면은 자리를 마음껏 바꿀 수 있는 그 법칙이 뭐였더라?
분배 법칙.
교환 법칙이지.
아, 교환 법칙.
그지? 덧셈으로만 되어 있으면은 덧셈의 교환 법칙, 결합 법칙. 곱셈으로만 연결되어 있으면은 곱셈의 교환 법칙, 결합 법칙. 요게 있었단 말이지. 얘 지금 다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 이렇게 해도 돼, 안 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자리를 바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라고 약속을 했어요.
공식을 외워두면은 빨리 풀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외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74페이지 개념 1번에 노란 색깔로 친절하게 밑줄을 쳐주셨어요. 요거를 외워라 하고. 그리고 또 여기에서 봐요. 원의 둘레를 뭐라고 표시했어요? L이라고 합니다. 얘는 L. 원의 넓이는요? S. 와, 뭔가 약속을 참 많이 하고 있지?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조금 우리가 익숙해져야 돼. 그래서 둘레는 L, 넓이는 S라고 하기로 했다. 알겠죠?
네. 네.
자, 그러면 1-1번, 2-1번 요 두 가지를 풀어보겠습니다. 같이 해요. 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보세요 했어. 근데 반지름을 알려줬어. 그럼 원의 둘레 공식이 뭐였는지를 먼저 생각해야 돼. 그리고 나서 계산 과정에서 어떻게 곱해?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누구?
반지름
1-1번에 반지름 누구?
5 I 5 5
1-1번에 반지름 5. 그러니까 어떻게 돼?
10
그치? 10하고 누구? 누구 먹으면 안 돼? 그치? 10파이라고 하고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렇게 쓰시면 돼요. 1-1번에 10파이 하고 이제는 괄호 열고 센티미터. 왜? 둘레는 센티미터잖아. 넓이는 제곱 센티미터. 그러면 넓이 해보자. 반지름이 5인 상태인 건 똑같아. 근데 2파이 r이야, 파이 r 제곱이야? 넓이는?
파이 r
파이 r 제곱이야. 그러면 생각해봐. 파이 곱하기 r이 여기에서 뭐라고 했어?
5
5였어. 그러니까 5 곱하기 5네. 그러면 어떻게 돼?
25 파이
Yes. 그러면서 단위는 어떻게 돼?
센티미터.
그냥 yes, yes.
아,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푸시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게 하는 거구나. 자, 2-1번 가겠습니다. 얘는 지름의 길이만 알려줬네. 반지름이 없네. 근데 지름을 알려주면은 반지름 구할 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예. 어떻게 하면 돼요?
그 나누기
예. 그래서 뭐가 돼요?
6 파이 에?
예. 6이라고요?
3
예, 3입니다.
아, 3이요. 네, 네, 네.
그래서 반지름이 3이라는 거를 먼저 조그만 글씨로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둘레 구해요. 둘레는 L이라고 표현해요. L이 어떻게 된대요? 어떻게 하면 돼요?
예, 아, 예.
어떻게 하면 돼요? 식 얘기해줘요.
예.
예, 어떻게?
예.
예.
아, 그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네, 그건 넓이에요.
아, 예, 예, 예. 참, 참.
자, 그건 넓이에요. 도희가 얘기해봐요.
아.
자, 둘레예요. 둘레예요. 도희씨. 둘레. 2파이 R에다 넣으면 돼요. 어떻게 해요?
지금
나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요거 세 개 다 누구로 연결돼 있어?
아, 곱하기.
이거 곱셈의 생략이야. 곱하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맞아요.
2 곱하기 어떻게 하는 거야?
파이.
파이 곱하기 그 다음에 누구 쓰면 돼?
R.
그 R이 누구야 여기에서? 이 문제에서.
3.
구했어.
9.
지름을 잘라가지고 반지름 구했어.
아, 6.
뭐라고 구했어? 3이라고 했어.
6 파이.
그래서 6파이 단위를 써줘요. 센티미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넓이는 S라고 표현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S는 이렇게 써주면 이쁘지. S는 어떻게 할까요? 파이 R제곱이라고 했어요. 그럼 요거 두이가 해봐요. 파이에다가 R을 두 번 곱하는 건데 R 우리 3으로 구했어. 어떻게 해? 파이 R제곱이니까 곱하기 R을 두 번 곱하는 거야. 어떻게 돼? 누구? 3 곱하기 3이니까 9파이 하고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뭐야, 9네.
됐어요?
네, 끝났다.
자, 1-2번은 봐봐. 오히려 1-1번은 그림이 없어서 좀 더 어려웠어. 근데 1-2번은 그림이 있지? 좀 더 풀기 쉽겠죠? 근데 2-2번에서는 누구를 먼저 써놓고 문제를 풀면 더 좋을까? 지금 2-2번에서는 반지름 알려줬어요? 안 알려줬어요?
알려주세요.
근데 우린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뭐예요?
17, 24, 24, 28, 7.
14에 나누기 2만 하면 되죠? 지름의 반띵이어서 반지름이잖아. 그래서 7cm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그렇게 풀면 돼요.
이거를 붙여야 돼요.
그래서 요 두 문제랑 개념 드릴에서도 많이는 안 할게. 왜냐면 오늘 틀린 문제가 좀 많았잖아. 한 페이지도 안 될걸?
와우.
한 페이지도 안 돼. 39쪽에 1, 2, 3, 4까지만 해봐. 1, 2, 3, 4. 4번은 특히나 이거 생각을 많이 해야 돼. 이거. 이 4번을 잘 푸는 사람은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와우.
안녕하세요. 내일 대단한 사람,
가능성이 무한해.
아, 가능성이 무한해.
내일 한번 대단한 사람 해볼까요?
요거를 골똘하게 이거 1시간 걸려도 한번 해봐봐.
아, 1시간 걸렸을 거예요.
예, 내일 봐.
내일 대단한 사람.